여기가 용진님 사는 곳인가 봐요.
용진이가 사는 곳인데 슈퍼스타 진용진이 브베를 위해서 귀한 시간을 내줬어.
저도 처음 만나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뭐 이제 곧 오시겠죠?
저기가 왔다. 용진아. 슈퍼스타 진용진.
아, 예. 반갑습니다.
두 분은 어떤 관계신가요?
아, 예. 친한 형님이죠.
가끔 만나시나 봐요, 그래도?
자주는 아니고
가끔.
키가 되게 크시네요. 키 몇이세요?
178 정도.
아, 되게 잘생기셨네요.
<laughs> 예.
가시죠?
갑자기 왜 하게 되신 거예요, 이거?
그 전부터 하자고 그랬는데 계속 미뤘어.
되게 여기저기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관종의 삶도 그렇고.
그니까 왜 이렇게 많이 출연하세요, 합방을?
<laughs> 모르겠어.
애 많이 고프세요? 어디 가세요?
맛있는 거 사줄 거야?
<laughs> 아, 제가 사야죠.
<laughs> 농담이야. 내가 사줄게. <laughs> 진짜, 진짜. 농담이야. 형이 사줄게.
아, 아닙니다.
아니야, 진짜.
안 사드리면은 맞기도 해가지고 가끔 맞아가지고 제가 어디 가지?
가끔 좀 때리나 봐요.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가게 뭐 있어?
이쪽으로 가면 밥집 같은 거 많아요. 빵집도 있고 커피숍 같은 것도 있고.
용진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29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30살입니다.
아, 9일.
예, 예.
저 친구예요.
친구라고요?
빠른 9이어가지고.
빠른이 어디 있습니까, 용진님 요새.
빠른.
<laughs>
8살이 얼마나 빠르신데요?
저 2월이요.
두 분은 어떤 인연이 된 건가요?
제가 먼저 이제 촬영 요청을 많이 드려가지고 브베님한테 궁금한 게 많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메일 보내고 협조해 주셔서 그때부터 좀 알고 지내게 됐습니다.
아, 메일로 이렇게 알게 되셨구나.
예.
응.
첫 촬영이 뭐였죠?
매니저였나요? 예, 예.
맞아요.
매니저?
1일 매니저 하려다가 너무 노잼이어가지고 제가 이제는 안 하고 있는데 원래 1일 매니저를 하셨어요.
재밌었는데 왜?
브베님 거를 찍었는데 안 올린 거예요?
아니요, 올렸는데 저만 아는 개그여가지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재밌게 찍었었는데 욕도 많이 먹더라고요.
미안해.
<laughs> 아니, 형님이 죄송할 건 없죠.
<laughs> 같아.
제가 엮이지 말라는 식으로 욕을 많이 먹더라고요.
나쁜 친구들이네. 그래도 심성은 착하잖아요?
착해요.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팬더TV 그것도 찍으셨더라고요.
아, 예, 먹방.
인터뷰 찍고.
그거가 형님 때문에 생긴 건 아니에요. 근데 원래 하려고 했던 컨텐츠인데 이제 형님이 마침 그렇게 먹방을 하고 계셔서 한 거죠.
오, 그랬구나. 우리 인연이야.
예. <laughs> 예, 마침 또 그렇게 돼서.
<laughs> 좋은 인연이야.
되게 이슈가 됐었잖아요. 오닉스님이랑 그게 뉴스도 엄청 뜨고.
예, 맞아요. 저도 많이
처음에 접하셨을 때 어떠셨나요?
놀랬어요, 진짜. 진짜 많이 놀랬어요. 이게 왜냐면은 브베 형님 하면 순수 이미지 결정체고 그런 건데
갑자기 저도 왜 했나 깜짝 놀랐어요.
본인도 많이 놀라셨죠.
<laughs>
이쪽 사시나봐요?
예, 저 여기 근처에 살아요.
뭐 드실래요, 형님?
용진이 뭐 먹을 거야?
여기 아무데나 뭐 분식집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다 있어요.
뭐 좋아해? 다 먹어?
다 잘 먹어서 일단 촬영 협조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아, 예.
예, 다짜고짜 카메라 들고 들어가면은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아요. 여기엔 거의 제가 다 찍었거든요. 여기 흑염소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가게 다 들어가가지고 <laughs> 웬만하면 다 알아요, 저.
약간 시장 느낌이네.
라샤. 주문하시죠.
아메리카노 하나랑 맥스파이시 상하이 세트 3개.
아니, 컨텐츠 찍으시잖아요.
아, 아니, 제가. 아니요.
잘 먹겠습니다. 브베 형님이 항상 계산을 하셔서 예.
항상 해주세요? 아니 형님, 나랑 먹을 때는 내가 다 하는데 왜 용진님만 사주세요?
항상 이제 커피 같은 것도 사시려고 하고
좋은 형이네. 섭외는 어떻게 진행을 하세요?
힘들죠. 근데 이제 100만 유튜버가 되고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조금 쉬워진 것도 있어요. 섭외만 해주시는 또 PD님이 계세요. 저랑은 PD님이랑 편집자랑 이렇게 셋이서 움직이거든요.
회사 소속은 아니신가요?
네. MCN 같은 건 들어가지 않았어요.
듣기로는 하루도 못 쉰다고.
하루 온전히 쉰다기보다는 점심 12시에 인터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온전히 쉬는 거 이런 식이어서 쉬긴 쉬죠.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안 해주세요.
아, 오늘 배가 너무 고파갖고 잊어버렸어.
마음 좀 어떠세요, 오늘?
용진이 덕분에 잘 자고 있지.
약간 읽는 톤 아니에요, 방금? <laughs>
기대가 됩니다. 두부 같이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동작 정확히는 모르는데 저
따라해봐. 냄새 맡는 척을 하고.
일단 쓰러지고.
기대가 됩니다.
<laughs>
직원분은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아, 옛날에 어떻게 보면 제 팬이었어요. 같이 하다가 방송학과에 진학을 하시더라고요. 알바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너무 잘하길래 어느 정도 그냥 막 어디 잠입하고 이런 수준에서 끝날 수 있었는데 완전히 공공적으로 넘어간 거는 저분 덕분도 있어요.
오늘은 무슨 인터뷰 하신 건가요?
화성인 바이러스 출연자들 그게 진짜일까? 아직도 그 컨셉을 유지하면서 사실까? 인터뷰를 했는데 진짜라고 하더라고요. 왜요? <laughs> 정배우님은 평소 후배님 방송 많이 보세요?
아, 자주 보죠. 진짜 깜짝 놀랐어. 먹방 그거 억울한 줄 알았는데
정작 당사자는 그렇게 아무렇지 않은 느낌이어서.
좋아서 그렇게 했던 거고. 안부 연락 했었나요? 그때 사건 이후로?
네, 조심스럽죠. 되게 정지를 당한 다음에 거기를 가셨으니까 그런 입장이면은 함부로 말을 할 순 없잖아요. 조심스럽게 여쭤봤죠. 저는 그래도 기왕이면은 돈이 좀 덜 되더라도 유튜브가 경고가 많이 풀리고 열사라고 하죠. 분들의 어떤 그런 게 좀 적어지고 형님 컨텐츠를 했으면 좋겠는 느낌은 있어요.
노력할게요.
<laughs> 정배우님은 컨텐츠 새로 생각하시는 거 있으세요?
<laughs>
저는 사실 근데 너무 많이 바꿔가지고 컨텐츠를 게임 1년 정도 하다가 나중에 미션도 바꾸고 배그도 하고 다른 게임도 하고 그러면서 컨텐츠를 너무 많이 바꿔서 지금 고정 컨텐츠 2개인데 그냥 이거나 하려고. 이슈랑 이화 다큐랑.
제가 만약에 논란 터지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기도하실 거예요?
진용진님은 근데 뭐 누가 봐도 착한 이미지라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많이 힘들어요. 그렇게까지 착한 사람도 아니고, 물론 그렇다고 죄진 게 캥기는 게 있다는 건 아닌데 정말 조심스럽게 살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번에 그거 말씀하시더라고요. 여자친구 안 만나는 이유가
정배우님이 있기 때문에 제 여자친구를 만나지 않는다. 한번 언급을 했죠. 정말 진실을 밝혀주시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오히려 정배우님의 존재가 저희 유튜버들한테. 왜냐면 진짜 억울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안 그랬는데 사람들이 다 그랬다 그러가지고.
억울한 사람들 많이 도와줬잖아.
안 좋은 면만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남들이 보기에는 피도 눈물도 없고 나쁜 놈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바뀌어나가는
네. 이슈 유튜버, 이슈 유튜버끼리 붙으면 어떻게 될까? 그것도 궁금하다.
<laughs>
개싸움 되겠죠 뭐.
정배우님이 아예 논란이 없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분명히. 근데 그분이 또 그걸 저격하고 또 그분 저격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해요.
컨텐츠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브베 형님 10년 동안 <laughs> 방송하고 있는데 컨텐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의미로 대단한 것 같아요. 컨텐츠 BJ가 있고 개그 BJ가 있고 막 그러잖아요. 형님은 어느 부류에 속하지 않고 그냥 가신 거잖아요. 컨텐츠가 엄청나서 보는 게 아니고 진짜 롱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본인들의 꿈이에요, 꿈.
지금도 뭐 수익 괜찮으시고 하니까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1.5.
형님은 1세대 아닙니까? 네, 선배님이죠.
몇 년 하셨죠? 용진님이?
1년 반? 2년도 안 됐어요, 2년.
1년 반.
아, 물론 유튜브라는 거는 2년이 좀 더 됐지만 그것을 알려드리면 1년 반밖에 안 됐어요. 형님 방송이라든가 많은 시청자를 데리고 소통을 하시면서 집에서 편하게 있으실 때 가끔가다 부러울 때 있어요, 진짜로. 그것을 알려드리면 만약에 뭐 햄버거에 대한 비밀을 알아내야 된다, 햄버거 전문가 만나러 가야 되고 만드는 사람 만나러 가야 되고 그 사람이 뭐 대전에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서울에 있어요. 연달아서 이렇게 오늘 하루 만에 찍을 수 있게끔 딱딱 스케줄이 맞춰지는 게 아니에요. 하루가 없어, 하루가.
완전 힘들겠다.
그래갖고 휴게소에서 쪽잠을 자면서 형님 방송을 딱 보면은 어허 <laughs> 이러고 있어요. 좀 부럽긴 해요. 좀 마음이 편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뭔지 알겠어. 컨텐츠가 없잖아. <laughs>
그리고 또 마음이 불편해요, 저는. 궁금증이 예전만 못하다라는 얘기 들을 때. 왜냐면 그건 내가 노력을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런 생각 들 때 그때 이제 형님 방송을 보면은 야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약간 사무직 부러워하잖아요, 현장직이. 그런 것처럼 BJ도 좀 부러울 때 있어요.
우리 용진이가 래퍼잖아, 래퍼. 나 그 노래 안다? 30억만 있었으면 <laughs> 나도 여자를.
아, 거기에 근데 가사에 구독자 200만 명 되지 않는 이상 30억 벌지 못한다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현재 제 수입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의 오해였어요.
우리 나중에 앨범 같이. 아, 고마워.
아, 좋죠.
브베 형님 노래나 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정말 맑은 음악?
맑은 음악.
<laughs>
여러분, 제가 한마디만 드릴게요. 용진이 음악을 제가 다 들어봤는데 너무 순수해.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가사를 쓰는 래퍼를 본 적이 없어요.
욕도 웬만하면 잘 안 섞고 그런 건 있었어요, 확실히. 아, 근데 랩은 좀 가슴 아픈 추억이어서 래퍼가 꿈이었었어요. 유튜버가 아니었고 랩을 하려고 음악 영상을 올리는 용이었어요, 유튜브는. 근데 유튜브를 하다가 이제 유튜브가 더 적성에 맞더라고요.
랩이 뭐랄까? 굉장히 편안해. 그림 작업하면서 막 이렇게 틀어놓고 들었다?
아, 그래요?
어. <laughs> 진짜.
진짜로?
정배우님은 들어보셨어요? 바람의 나라 이런 거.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이런 거.
하, 그거 들어봤어.
그거 용진님이 만든 거야? 아 진짜로? 아 대박. 요즘 좀 컨텐츠나 유튜브 이런 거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브베 형님이 친한 동생으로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형님이 하는 고민을 저도 하고 정배우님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형님이 몇 만이죠?
12만.
10년 했는데 12만 정도면은 괜찮은 편인가요?
아, 10년 전에 유튜브는 없었잖아요.
몇 년 됐죠?
지금 한 7년 정도 됐을걸? 유튜브 채널은 빨리 만들어놨어.
1년 만에 막 100만 넘고 요런 꿀팁을 주신다면은.
<laughs> 제가 그것을 알려드리는 컨텐츠 말고 또 하나를 해서 또 그게 성공을 했다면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운이 좋아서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조언을 드릴 수는 없는데 형님보다 더 먼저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다 고민하는 것 같아요. 안 될 때까지 그 고민하셔야 될 거예요.
워낙에 아이디어가 좋아갖고 성공한 것 같아요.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세요? 그것을 알려드림.
아예 다 떨어지고 사람들의 관심이 없어질 때 딴 거를 해야겠죠.
생각해 놓으신 거 있으신가요?
그것을 알려드림인데 좀 딥한 그것을 알려드림 그런 거 하고 싶긴 해요.
용진아, 내가 용진이 영상 보다가 댓글을 봤는데 굉장히 좋은 거 같다? 무당을 찾아가면 무당인지 알아볼까?
아,
그거 어때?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알아볼 것 같아? 못 알아볼 것 같아?
아니요. 지금까지 그 컨텐츠 해가지고 무당분이 우리를 놀라게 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
맞춘다거나 이런 적이 한 번이 없어요.
아까 말씀하신 이미지 그게 살짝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해요.
이유가 없는데 저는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만큼 매력이 있으니까 얼굴 미남에다가 성격 좋지.
약간 찐따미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남들보다 조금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쓰레기 버리고 하는 거 뒤에서 막 시청자가 찍고.
저걸 정배우님한테 메일을 보내고, 정배우님은 또 아싸 <laughs> 정배우 뉴스 하면서 또 그분하고 통화하고 조회수 뽑으시고 난 망하고.
여러분, 오늘 전문가끼리 만났어요. 전문가끼리.
제가 치울게요.
아니, 내가 지금
화장실인데 형님.
건축물? 응.
맞아.
빨리.
좋았어.
네?
아니 이거 이렇게 계속
아. 용진이 순수해서 놀이터를 좋아할 것 같아.
저기 가면은 놀이터 있을 거예요.
아, 두 분 좀 가끔 만나시면 놀이터에서 놀기도 하고 하시나요?
아, 예, 같이 모래성도 쌓고 <laughs> 그런 부분이 맞아요. 저랑 브베 형이랑 막말하면 막 나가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정배우님 노빠꾸여가지고
아유, 아니, 저 착한 사람은 안 건드려요.
실제로 뭐 놀이터를 가긴 하겠습니까? 그냥 그런 거는 해보고 싶긴 해요. 형님하고 이제 순수하게 노는 거.
브베 형 취향 아세요 혹시?
왜요?
여중생 좋아하시는 거 아시나요?
응?
<laughs> 아니, 그냥 원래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어린 사람들을 다 귀엽게 생각하거든요?
좀 심하게 귀엽게 하시더라고요.
왜?
16세 이상은 여자로 안 보인다고.
아니야.
그런 발언. 어허. 정배우님은 그러면 어떤 이상형 좋아하세요?
저는 착하고 약간 참한 여자.
네. 그건 누구나 좋아하지 않나요? 이제 착한 여자는?
좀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말투 세고 그런 사람 별로고.
그죠? 용진 씨는 여자친구 언제 만드세요?
아니, 저는 진짜 안 만들려고요. 저의 성공에 방해돼요. 진짜 이제 정점을 찍고 그러고 싶어요.
오, 멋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움직이다 보니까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까지는 뭐 여자친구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결혼 생각도 아예 없으시겠네요?
결혼 생각 있으세요, 형님?
아니? <laughs>
결혼하실 생각 있으세요?
열심히 하다가 저도 아, 확인해야죠.
하긴 하실 거예요? 3명 중에 1명만 이렇게 생각을 하네. 저출산이 심각한데 이거.
어떤 유튜버처럼 되고 싶다 이런 거 있으세요?
그나마 이제 좀 닮고 싶다 촬영 스킬을 이런 분은 솔파님이라고 인터뷰하고 하시는 분 있어요. 애들 노는 데인데 근데 이런 데 막 올라가고 그러면 안 될걸요? 저거는 괜찮겠다.
대단하다. 생각 못했는데 그거는.
정적이죠 약간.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주작 아닙니까 정배우님? 주작시키시는 거죠?
이 정도면 뭐 훈훈한 연출이죠. 이게 뭐죠? 구름다리인가요?
햄스터처럼?
하나, 둘, 셋. 안 돼. <laughs>
아, 외출 전에도 잊지 마세요. 정배우 미스트 네이처 클로젯.
이게 그거구나. 암벽타기 클라이밍.
얼마 전에 또 촬영했거든요, 이 클라이밍.
오.
요거는 무슨 촬영 하셨어요?
영화처럼 이렇게 옷을 매듭을 지어가지고 탈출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거
끊어지나 안 끊어지나 해가지고 했거든요.
끝나셨나요?
바지는 풀려요. 티셔츠 같아요.
오.
뭐예요? <laughs>
<laughs> 용진아, 술래잡기 하자.
술래잡기요?
응.
둘이서?
응.
그래요?
저도 같이 찾아드릴게요 그러면.
내가 먼저 할게. 숨어.
네.
꼭꼭 숨어라.
이쪽으로 와요.
숨었다.
그렇게 말하면 딱 들키죠.
No, God, please, no! No!
아이씨.
찾았다.
아, 살만 안 쪘어도. 아.
20년 만에 술래잡기 하니까 어떠신가요?
나름 재밌는데요, 근데? 이거 유튜브 콘텐츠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왜요? 음이 다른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숨었어요? 대답을 못하는구나. 어디 계신지 안 보이는데? 형님, 우리가 숨는 게 어때요?
더운데 그냥 가시죠? 더워서 못하겠네요.
전화 오면 다시 오는 걸로?
부배형님에게 그럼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신다면.
네, 더운데 너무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고요. 정배우님 아이디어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뵙는 걸로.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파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왜 안 오지? 뭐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어? 뭐 어디 갔어? 어? 용진아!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두둥탁! 정배우 죽여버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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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근데 출출하지 않냐? 라면 하나 먹을까?
라면?
어.
오케이, 라면 좋지. 갑시다. 아, 맞다. 브베 형 근데 어디 갔지?
아, 맞다.
브베 형 안 와? 집에 갔겠지? 아니면 뭐
아니, 설마 씨, 나이가 몇 살인데 집 갔겠지.
용진 씨랑 놀고 있거나 뭐 그러겠지?
그렇지.
어차피 우리는 뭐 토요일 날 보기로 했으니까. 라면에 소주도 할까?
한잔 하자.
라면에 소주를 그냥 싹 해가지고 예, 치킨 하나 시켜서. 어? 뭐야? 형!
어, 뭐야?
브베 형! 형! 괜찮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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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괜찮아? 형! 형 괜찮아?
에이씨. 야! 야! 애인을 만나러 왔어요.
누구길래 대체?
가보면 알아요. 이거 왜 뭐라고 그랬지? 자기야! <laughs>
냄새는 안 나요.
여기 신발 신고 들어가면 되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